Welcome to 자판기 LIVE. 감사합니다. 환영합니다. 자판기, 자기 인생의 판도를 바꾸는 기도회답. 맞아요. 정말 우리는 정말 예수님의 능력으로, 사랑으로, 십자가 승리로 매일매일 그분과 만남을 통해서 우리 인생의 판도가 바뀌고 있죠. 하나님께 모든 영광 돌리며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하며 몇 분만 우리가 지금 환영하며 시작했겠습니다. 이윤자, 노정순, 원정희, 클로이, 장현정, 더 크로스, 최명자, 김혜숙, 주주마음, 김창은, 라파니시, 서정숙, 길순문, 사랑이, 빛걸음, 아로마케, 정유현, 양승일, 윤희, JK 킴, 장경임, 윤미옥, 차정복, 다비오, 선미의 예수사랑, 은총, 박재인, 강수영, 현정백, 딸기만, 주의 손을 잡고 걸어가는 길, 니올린, 피아노 재미, 다니엘 기도, 이노숙. 너무나 많은 분들 감사합니다. 환영합니다. 마음 축복합니다. 여러분과 마지막으로 나눴던 주제는 시험과 악을 이기는 은혜란. 많은 댓글 중에서 몇 분만 나누고 시작하겠습니다. 호산나 박, 반갑습니다. 79억 인구들 중 모든 추종자들이 지도자들을 맹목적으로 따르지 않고 분별하여 하나님 뜻대로 행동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땅의 모든 지도자님들이 하나님께 항복하고 회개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백성과 교인들을 인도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저 또한 하나님께 모든 것을 항복하고 회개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겠습니다. 오직 예수님만 붙잡고 오직 예수님만 신뢰하는 진짜 크리스찬이 되겠습니다. 교회만 다니는 민간인의 깊은 잠에서 깨어나서 자유주로 예수님만 붙들고 예수님의 도움으로만 험한 세상을 이겨나가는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로 성장하겠습니다. 아멘. 맞아요. 여러분, 특히 요즘 같은 때 굉장히 혼란스러워요. 누구의 말을 믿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정치인의 말을 들어야 될지, 심지어는 주변에서 그렇게 가깝게 우리가 여기는 분들 누구의 말을 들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하도 이것저것 혼란스러워요. 한 예를 드릴까요? 대한민국 방역 조치를 보세요. 매일 바뀌어요. 매일 바뀌어요. 특히 학교 다니는 부모님들, 아이들 데리고 있는 부모님들, 도대체 어느 장단에 춤춰야 될지 몰라요. 갑자기 오지 말아라 했다가 다 와라 했다가 몇 프로만 오고 몇 학년부터 몇 학년 오지 말고, 도대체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굉장히 혼란스러울 때 그들도 몰라가지고 막 얘기하는 것 같아요.
이럴 때 어제와 오늘과 영원토록 동일하신 한 분만 계속해서 너무나 쿨하게 너무나 아름답게 하십니다. 누구냐고요? 당연히 주님이시 예수님이시죠. 그러므로 정말 우리가 사람의 말을 듣고 따르는 대신 먼저 하나님께 여쭙고 듣고 분별하고 순종하는 모든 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지도자들, 위정자들을 위해서 그들도 하나님께 무릎 꿇고 항복하고 회개하고 어떤 쇼만 하지 말고 쇼윈도 하지 말고 어떤 이런 거를 포장만 하지 말고 진짜 하나님께 항복하고 회개하는 진짜 진짜 그런 목자들, 리더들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다음 분 나눌게요. Real Christian 목사님, 이번 자판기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도 어려운 게 아니구나. 그냥 내 뜻대로 내 맘대로 내 자유의지대로 살면 이 세상의 삶뿐만 아니라 사후세계도 내가 책임지는 거구나 라는 엄청난 깨우침이 있었어요. 정답입니다. 악을 내가 대적하는 것도 아니요. 악을 격렬히 저항해서 아버지께서 제 삶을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며 저의 사후세계까지도 책임져 주시는 아버지의 뜻, 아버지의 방법만 따라서 아버지의 자녀답게 진짜 크리스찬답게 날마다 승리하고 싶습니다. 매 순간 순간 최선을 다해 예수님과 하나 되어 아버지 기쁨이 되어 영원히 아버지와 함께 살고 싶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 사랑해요. 목사님 귀한 말씀으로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Real Christian 성도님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정두영 성도님 반갑습니다. 하나님, 시험과 악을 이기려면 우리의 자유의지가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성경적 세뇌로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의 삐뚤어진 자기 주관적 동기를 잘 살펴 끝까지 항복하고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저의 삶에 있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요. 하나하나 찔러주셔서 항복하고 회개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살도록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마다 하나님은 우리의 동기대로 공의로운 재판장이 되어주셔서 보응하신 하나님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의 자유의지로 하나님께만 올인하여 하나님의 기쁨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하면서 정두용 성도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시죠? 하나님께서 올해 새로운 표 주신 거 진짜 크리스찬이 되자. Let's become a real Christian. 그러므로 올해 한 해 동안 이제 얼마 남았습니까? 안 남았으니 이제 종교의 모습은 싹 다 버리고 진짜 크리스찬 되겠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지금 거의 3,000명 들어오시는데 우리 세 분 같이 외치가 시작. 진짜 크리스찬이 되자. 진짜 크리스찬이 되자. 진짜 크리스찬이 되자. 아멘. 아멘. 오늘은 권능의 조건적 사용권에 대해서 나누겠습니다. What is the conditional use permit of the power and the authority? 잠시 먼저 여러분에게 기초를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무기력한 종교인에서 신앙인으로 성장하고, 신앙인에서 예수님의 제자로 성장하고, 예수님의 제자에서 그리스도 좋은 병사, 기도용사로 성장하고, 기도용사로서 모든 피조물에게 예수님을 증거하고, 기도용사로서 사탄에게 빼앗긴 모든 피조물을 다시 하나님께 돌려드려야 합니다.
모든 피조물이 예수님의 이름 앞에 항복하고 복종하는 것 같이 빌립보서 2장 9절부터 11절, 우리도 당연히 하나님께만 항복할 때 야고보서 4장 10절, 베드로전서 5장 6절, 하나님께서 우리를 피조물 앞에서 높여주십니다. 그러므로 나의 항복과 회개의 분량만큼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피조물 앞에서 높여주시고, 피조물이 복 인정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 놀라운 초자연적 역사와 기적을 이루십니다. 중요한 것은 모든 피조물이 나에게 복종하는 것이 아니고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의 권세에 복종하는 것이며, 이 귀한 공식이 바로 오직 예수, 항복 플러스 회개 이퀄 회복. 그리고 사사건건 우산 모델, 그리고 사사건건 알도, 여쭙고 듣고 분별하고 순종하고, 그리고 사사건건 gag, give, ask and give. 예수님께 드리고 예수님께 도움을 청하고 감사를 심으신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번 주 기도문 시리즈는 바쁘게 달리지 않고 천천히 그리고 꼼꼼히 차근차근 배워나가며 여러분과 함께 튼튼한 기초공사, 튼튼한 대공사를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많은 기도문이 기록되어 있습니다만 주님이신 예수님께서 직접 가르쳐 주신 기도문은 딱 하나. 그래서 주 기도문, 주님이 직접 가르쳐 주신 기도문, Lord's Prayer라고 부르죠. 게다가 예수님께서 하나님 믿고 기도하는 자들에게 그동안 잘못했던 기도를 제대로 잡아주시라고 가르쳐주신 기도문이 바로 주 기도문, Lord's Prayer입니다. 마태복음 6장 9절부터 13절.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수님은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시작하시며 어떻게 해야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아버지 기뻐하신 기도하는 것을 차근차근 가르쳐 주셨습니다. 오늘 드디어 우리가 쭉 끝난 다음에 마지막 대목입니다. 오늘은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거에 대해서 나누겠습니다. 사실 이 대목은 찬반이 많은 구절이에요. 나중에 추가됐다는 주장이 많아서 여러분 보시다시피 성경에는 괄호 안에 표기되어 있고 영어 성경도 대표적으로 King James Version 외에 NIV 등등 다른 데는 전혀 이것이 포함되어 있지 않아요. 왜 그런지 아세요? 이 같은 기도문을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 표현되어 있는데, 기록되어 있는데 누가복음에는 이 대목이 빠져 있어요. 누가복음 11장 2절부터 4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라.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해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 하라. 그러므로 다른 기록된 누가복음에는 지금 이 대목, 그럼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것이 없어요. 없기 때문에 많은 신학자들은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대목이 아니고 나중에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믿음의 고백으로 추가됐다고 주장하나, 중요한 것은 여기 포함된 모든 것이 진리이며 예수님 믿는 우리가 우리의 마음에 믿고 흔들리지 않는 절대적 믿음으로 선포하면서 삶으로 실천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주장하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오늘 나누겠습니다. 게다가 역대상 29장 10절부터 13절에 다윗의 기도문에 이것이 포함되어 있어요. 10절부터 읽어드릴게요. 다윗이 온 회중 앞에서 여호와를 송축하여 이르되 우리 조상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을 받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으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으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심이니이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이제 우리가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원한 이름으로 찬양하나이다. 아멘. 다윗의 고백이에요. 특히 역대상 29장 12절에서 보면 또 잠시 읽어드릴게요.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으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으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심이이다. 아멘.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왕이니까 그런 거 기도했겠지. 하지만 감히 우리 같은 죄인이, 우리 같은 천민이 하나님을 이렇게 찬양하며 선포하며 이것을 실천하며 삶을 누린다? 대박 아닙니까? 그러므로 저는 개인적으로 주 기도문에 함께 포함해서 믿음을 선포해도 괜찮은 정도가 아니고 반드시 포함되어야 한다고 저는 주장하며 믿음으로 선포하며 살아야 한다는 주장하는 사람들 중에 하나입니다. 그럼 그런 백그라운드로 우리 하나씩 하나씩 살펴볼까요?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첫 번째, 하나씩 하나씩 우리 살펴볼게요. 첫 번째, 나라입니다. 나라. 한국어 성경에는 나라라고 나와 있어요. 영어 성경에는 킹덤, 즉 왕국이라고. 헬라 성경에는 바실리아.
즉 어떤 왕국만이 아니고 그 왕국을 통치하는 권세와 능력, 왕국의 통치권, 왕권. 세상 왕국이나 천국과 더불어 모든 피조물, 창조계, 지구, 세상, 온 세상의 모든 것을 통치하는 통치권, 지배권, 왕권. 모든 피조물이 무릎 꿇고 순종하고 복종하는 통치권, 지배권, 왕권. 창조주 하나님만 가지고 계신 초자연적 통치권, 지배권, 왕권. 메시아 왕국의 통치권과 왕권의 소유자 메시아 예수님. 쉽게 얘기해서 구주, 구세주 예수님이죠. 이것이 바로 나라예요. 엄청나게 크고 대단한 거라는 것은 이런 사실을 알고 인정해야 하며, 감히 우리 같은 죄인이 범접하지 못하게 크고 높고 좋고 대단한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직감하죠. 그런데 여기에 놀라운 초자연적 은혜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놀라운 권능을 사용할 수 있는 놀랍고 대단한 조건적 사용권을 허락하셨어요. 마태복음 6장 33절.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나라. 근데 여기서 말씀하신 나라가 바로 바실리아, 즉 왕국을 통치하는 권세와 능력, 왕권, 초자연적 통치권, 지배권, 왕권. 더 쉽게 구주 예수님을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 도가 절대로 아니고 항상 예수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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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도 항상 가장 먼저 예수님께만 우선순위 드리고 예수님께만 영순위를 항상 드리고 오직 예수님만 위해 살면서 삶으로 오직 예수님만 증거하는 자에게만 이런 은혜가 가능해요. 항상 말씀드리죠. 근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또 놀라운 말씀하신 것이 있어요. 마태복음 28장 18절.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즉 하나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다시 오셔가지고 예수님이 원래부터 가지고 계신 당신의 통치권과 왕권의 소유권을 다시 한번 거론하시며 다시 한번 강조하시며 그 바로 다음 절에 그거를 가지고 우리에게 어떻게 하라고 명령하셨어요. 마태복음 28장 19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즉 이런 놀라운 초자연적 조건적 사용권을 오직 예수님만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자에게만 부여됐으니 이제는 하나님의 놀라운 권능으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고 우리 모두에게 지상 명령을 하셨습니다. 즉 이 모든 걸 우리에게 주시고 이걸 가지고 하라고.
이런 지상 명령을 삶으로 실천하며 예수님만을 증거하다가 예수님께서 마지막 때 뭘 하셨다는 것을 우리에게 고린도전서 15장 24절 말씀하고 있어요. 그 후에는 마지막이니 그가 예수님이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모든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하나님 아버지께 바칠 때라. 맞아요. 예수님은 우리와 더불어 이 세상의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을 다 멸하시고 그 나라, 그 왕국의 통치권을 다시 하나님 아버지께 바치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때까지, 그날까지 우리의 임무는 간단해요. 사사건건 오직 예수. 사사건건 오직 예수. 예수 도가 아니에요. 사사건건 오직 예수. 아멘, 아멘. 그 말씀이 바로 나라예요. 두 번째, 권세가 있어요. 한국어 성경에는 권세, 영어 성경에는 파워, 헬라 성경에는 두나미스, 두나미스. 직역하게 되면 힘, 능력, 권력과 세력, 즉 권세죠. 초자연적 힘과 능력, 불가능이 없은 힘. 근데 감사한 사실은 하나님 자체가 능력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자체가 두나미스. 두나미스에서 나온 단어가 있어요. 우리 다 아는 단어예요. 다이너마이트. 다이너마이트가 두나미스에서 나왔어요. 그러므로 예수를 믿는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사용할 수 있는 조건적 사용권이 부여돼요. 엑수시아. 즉 하나님은 바로 두나미스고 우리는 그 두나미스를 사용할 수 있는 사용권, 엑수시아. 하나님은 이런 놀라운 초자연적 능력의 근원이시고 주인이시며 오직 예수님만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자에게만 이런 하나님의 초자연적 권세를 누릴 수 있는 조건적 사용권, 즉 권능을 허락하셨어요. 권능이라는 권세와 능력이란 말이에요. The power and the authority and the power. 권세와 능력. The authority and the power. 헬라어로 exousia and dunamis. dunamis. 근데 어떻게 해야지 이런 놀라운 것을 누릴 수가 있을까요? 권능을? 역시 마태복음 6장 33절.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 다음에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어떤 것? 더하신다는 거? 당연히 거기에는 하나님의 권능도 포함되어 있죠. 모든 것이니까. 그렇기 때문에 사사건건 오직 예수예요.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이렇게 살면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 것이 말씀하신 것이 바로 빌립보서 4장 6절부터 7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끝까지 오직 예수님만 붙잡고 그분에게만 우선순위 드리고 그분만 붙잡게 되면, 그리고 하는 것이 있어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아야 돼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를 감사함으로 구하게 되고 하나님이 이루시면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게. 그러면 그렇게 드디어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면 우리에게 어떤 마음이 생기는지 아세요? 아하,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부터 18절. 항상 기뻐하는 마음, 쉬지 말고 기도하는 마음, 범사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회복되는 겁니다. 왜냐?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 모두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아멘. 이런 놀라운 진리 때문에 우리는 항상 기뻐하며 기도하며 감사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이것 역시 우리의 자유의지를 선택할 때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모든 피조물이 예수의 이름 앞에 항복하고 복종하는 것처럼 빌립보서 9장 2절부터 2장 9절부터 11절, 우리 당연히 하나님께만 항복할 때 야고보서 4장 10절, 베드로전서 5장 6절, 하나님께서 우리를 피조물 앞에서 높여주십니다. 근데 이것은 우리의 자유의지를 선택해야 돼요. 시작할 때 말씀드린 것처럼 나라와 권세와 그 다음에 뭐죠? 영광이에요. 세 번째 영광입니다. 한국어 성경에는 영광이라 나와 있고 영어 성경에는 글로리, 헬라 성경에는 독사, 즉 빛나고 아름다운 영예, 하나님만 가지고 계신 영광, 하나님의 빛, 영예를 얘기하죠. 놀라운 사실은 예수님만 믿는 자녀들에게만 허락하신 빛과 영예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 20절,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와우, 우리 같은 죄인이 하나님의 영광이고 기쁨이래요. 와우, 와우, 할렐루야. 그런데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의 영광이 되어야 하는데 많은 경우 하나님의 영광이나 기쁨은커녕 하나님의 근심이에요. 그렇다면 도대체 누가 하나님의 기쁨이 영광일까요? 사사건건 오직 예수님으로만 사는 자들이 하나님의 영광과 기쁨이에요. 그럼 거꾸로 누가 하나님의 근심일까요? 교회만 다니며 예수님도 믿고 세상도 믿으며 계속해서 양다리 걸치면서 간음하는 자들, 근심이에요. 선택하세요. 선택하세요. 그리고 끝까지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정조를 지켜주세요. 그렇지 못한 걸 항복하고 회개하시고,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네 번째, 영원에 대해서 나누겠습니다. 한국 성경은 영원히, 영어 성경에는 forever, forever, 헬라 성경에는 eis aion, eis aion. 즉 이 세상 끝날까지 영원토록 영원한 시간을 얘기하는 겁니다. 끝이 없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에겐 좀 힘들어요. 왜냐? 시간 개념이 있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 아십니까? 시간 개념은 피조물에게만 있어요. 이유는 시간 자체가 피조물이라서. 그럼 하나님에게는 시간이 있으신가요? 당연히 있으시죠. 그러나 창조자 하나님은 시간을 창조하시지만 직접 창조하신 시간과 공간 안에 피조물같이 묶여 계시지 않으세요. 그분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않으시고 오히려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자유자재로 항상 거하시면서 충만하시면서 이 모든 것, 심지어 시간과 공간도 통치하시고 계시는 거 아시죠? 놀라운 사실은 창조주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셨다고 벌써 약속하셨어요. 우리에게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권세, 그 권세를 나가서 제자 만들어 하신 다음에 마지막 하신 말씀이 마태복음 28장 20절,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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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끝날까지, 끝날까지, 끝날까지 우리 함께 하시면서 그 끝날까지 우리에게 어떻게 살라고 명령하셨어요? 지금 좀 아실 거예요. 무슨 명령인지. 역시 마태복음 6장 33절. 그런즉 너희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모든 것, 모든 것, 모든 것, 심지어는 권능까지도 더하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즉 이 세상 사는 동안 오직 예수님만 붙잡아서 초자연적 권능을 승리하다가 세상을 마친 후에는 천국에서 영원토록 하나님과 함께 거하며 모든 좋은 것을 한량없이 누리도록. 그런데 이거 역시 조건적 특권입니다. 뭐냐? 예수님만, 예수님만. 그 다음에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있사옵나이다. 한국어 성경에는 있사옵나이다. 영어 성경에는 for thine. 헬라어 성경에는 σου. 무슨 말씀이냐면 절대적 소유권, 변치 않고 빼앗기지 않는 영원한 소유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무엇이 누구에게 누구의 소유권으로 영원토록 있습니까? 간단해요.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하나님의 것, 영원토록 하나님의 소유권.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오직 예수님만 신뢰하는 자에게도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나라의 권세와 영광을 사용할 수 있는 조건적 사용권을 영원토록 허락하셨어요. 조건적 사용권, Conditional Use Permit, CUP. 아마 지금 미국에서 보시는 분들은 많이 듣는다는데 맞아요. 미국에서 어떤 우리가 건물을 우리가 건축하려면 가가지고 우리는 시에서 그리고 심지어는 우리가 소방서에서 CUP를 받아야 돼. Conditional Use Permit. 이런 용도로 사용하겠습니다. 이게 필요한 것처럼 우리에게도 CUP, Conditional Use Permit, 조건적 사용권을 우리 반드시 오직 예수님 붙잡아가지고 우리가 부여받아야 돼요. 누려야 돼요.
그러므로 자유지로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도 아니면 예수님만, 예수님도 아니면 예수님만, 예수님도 아니면 예수님만. 그리고 이걸 다 하는 다음에 마지막으로 아멘, 아멘 그렇게 동의하며 절대적으로 믿습니다 라고 종지부를 찍는 겁니다. 이런 믿음으로 주 기도문을 마치며 나라와 권세와 영광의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면서 주 기도문을 마치는 거예요. 쉽죠, 여러분? 그런데 머리로는 이해되는 것 같은데 매우 힘들고 버겁고 거의 불가능해 보이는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오직 예수만 붙잡고 오직 예수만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종교는 진리를 가르쳐주고 내 힘으로 하라고 강요하는 반면에 복음은 같은 진리를 가르쳐주고 내 힘으로 하기 힘드니까 할 수 있는 분의 도움으로 할 수 있다고 초청하며 격려하며 응원합니다. 그래서 복음이에요. 복된 소식. 그리고 복음은 어떤 가르침만이 아니고 진리시 오직 예수님 한 분입니다. 그럼 이제는 어떻게 될까요? 사사건건 오직 예수, 항복 플러스 회개 이퀄 회복. 사사건건 우산 모델, 사사건건 알도, ask, listen, discern, obey. 여쭙고 듣고 분별하고 순종하고, 사사건건 gag, give, ask and give. 예수님께 드리고 예수님께 도움을 청하고 예수님께 감사를 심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이러한 간절한 믿음으로 우리를 이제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하고 마치는 것이 주기도문이에요. 오늘 마치면서 우리가 배운 대로 주기도문을 우리가 기도하면서 마칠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네, 실시간 댓글 한 분 나눈 다음에 기도할게요. 주주마음 성도님, 하나님 너무나 부족한 자임을 인정하며 항복하고 회개합니다. 하지만 주님 삶이 끝나는 순간까지, 주님 삶이 끝나는 순간까지 오직 예수로 살게 도와주세요. 자판기를 통해 배워온 모든 순간이 은혜였고 은혜이고 은혜일 것을 믿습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라면서 주주마음 성도님 감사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런 믿음으로 우리가 같이 지금 기도 따라 할 텐데 지금 약 3300, 3400 들어오셨는데 우리 모두 같이 기도 따라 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맞습니다. 이런 놀라운 특권 감히 어디서 들어보긴 했습니까? 감히 우리가 이런 은혜의 수혜자라고요? 감히?
웬 은혜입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왜 우리는 세상 앞에서 무너졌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왜 우리는 현실을 더 바랬죠? 현실을 더 무서워했죠? 세상을 더 두려워했죠? 이런 비합리적, 비논리적 생각을 다 항복하고 회개합니다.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다시는 안 그럴게요. 저의 모든 믿음 결핍증을 항복하고 회개합니다. 저의 모든 죽은 믿음과 적은 믿음, 종교의식을 항복하고 회개하며 또 사사건건 예수님만 붙잡겠다고 하나님과 천사들 앞에서 재결단합니다. 받아주세요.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토록 있고 예수 믿는 나에게도 영원토록 함께 하실 걸 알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아시죠? 자판기 월, 화, 수, 목, 금 오전 8시 반에 함께합니다. CTS TV 시청하시면 많은 분 알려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모든 분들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여러분 내일 뵙겠습니다. God bless you.